송수혜 뭐라고? 아이폰 사달라고?
응, 그러니까 내가 십만 원 내고 아빠 구만 팔천 원 내라고. 어이? 내가 이천 원 있다고. 이천 원. 알았어?
아니, 십만 원인데 아빠가 이천 원을 내고 수혜가 구만 팔천 원을 내라고?
아빠가 그럼 십만 원 내라.
아니요, 무슨 말이야?
그러니까야 내가 응? 폰을 사려면은 내가 한마디로 십이만 원을 내고 아빠가 구만 팔천 원, 팔천 원 좀 내달라고.
그러면 이십만 원짜리 핸드폰을 산다는 거야?
그렇지, 그거지.
어, 그게 어디에서 팔어?
당근, 당근.
당근? 무슨 폰, 이 폰 이름이 뭐야?
아이폰 십이 미니.
아이고, 우선은.